안녕하세요. 리포터 최정입니다. 이곳 완주 이서마을에요. 물고기를 보고 듣고 느낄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하는데요. 오늘 저와 함께 물고기랑 재밌게 놀아보시죠. 야, 물고기랑 논다. 어떻게 노는 거지? 헤엄치고 노나?
완주군 이서면의 물고기마을. 2006년 문을 연 6차 산업체험교육장인데요. 눈으로 보기만 하는 물고기는 안녕. 이젠 물고기로 체험도 한다는데요. 물고기로 할 수 있는 건 다 한다는 이곳에서 신비로운 물고기의 매력에 빠져볼까요?
야, 여기가 물고기 마을이구나. 야, 입구에서부터 물고기 귀여운 잉어가 있네. 금붕어인가? 자, 이쪽으로 들어가면은 더 많은 물고기가, 이게 뭔 소리야? 어머, 웬일이야? 오, 대박! 여기 뭐야? 건너가도 되는 거예요, 지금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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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웬일이야? 여기, 뭐야, 이거? 어머, 나 무서워. 막 물이 넘칠랑말랑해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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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발밑에 지금 물고기들이 있어. 어머, 어머, 대박. 나 이거 밟는 거 아니야? 어머, 어머, 세상에. 물고기 지금 먹여주고 계시는 거예요?
예, 먹이주고 있어요.
우와, 그래, 진짜 잘 먹는다. 아니, 어떻게 알고 또 먹네? 아니, 혹시 대표님 맞으신가요?
예, 맞습니다.
아유, 안녕하세요. 아니, 일단은 제가 살짝 무서우니까 요 앞, 밖으로 나오시죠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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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물고기 마을 아니랄까봐 격하게 반겨주는 물고기들.
아니, 들어오는 입구에서부터 여기까지 진짜. 아니, 확실히 물고기 마을이 많네요.
네.
도대체 총 몇 마리예요?
여기는 200만 마리가 살고 있어요.
아니, 200만 마리면 도대체 물고기가 뭐, 상상이 안 가는데.
네.
아니, 어떻게 이 완주 이서마을에 이 물고기 마을이 생긴 거예요?
물고기 마을은 이제 전 세계 최초의 그 생태계 서비스 공유 문화 공간이거든요. 보고 즐기고 느낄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거죠.
그러면은 좀 소개 좀 해주세요. 쭉 돌아보면서.
아, 예.
가실까요?
가시죠.
야, 아니, 여기 다 200만 마리가 있다는 거예요? 오, 우와, 이쁘다, 색깔.
체험 중 하나인 뗏목 타기, 뗏목 위에서 먹이 주기도 가능.
출발합니다. 오, 먹이 줘봐봐, 친구야.
뗏목을 졸졸 쫓아오는 물고기들 귀엽죠?
아니, 여기는 처음 오신 거예요?
아니, 이제 전주에서 가까운 곳이라서 여러 번 왔는데 올 때마다 애들이 재밌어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항상 가고 싶어 해요, 애들이.
아, 그렇구나. 그래서 지금 여러 번째 찾으시는 거예요?
예.
뗏목을 타고 반대편으로 슝슝.
우와. 와, 확실히 물고기 마을이 <laughs> 진짜 물고기밖에 없네요. 여길 봐도 물고기, 저길 봐도 물고기. 아니, 대표님, 근데 여기는 또 어디예요?
여기는 이제 물고기 마을에 사는 물고기들을 부화하는 곳이에요.
치어들이 자라는 물고기 부화장. 요 아이들은 비단잉어에 치열하네요.
아니, 대표님, 뭐 우리 자식들도 그렇다지만 열 손가락 깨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 없잖아요.
네, 그렇죠. <laughs>
그래도 뭔가 이 물고기만은 더 사랑이 가고 애착이 간다는 그런 물고기가 있을까요?
조금 더 멋있는 물고기가 옆에 있습니다.
어디요? 어디요?
예, 이쪽으로 오시죠.
옆에요. 멋있는 물고기?
그렇습니다.
이거예요?
예.
우와, 아니 이거 좀 색깔이 특이하다.
자세히 보시면 지느러미가 길고 지느러미에서 이제 반짝반짝 윤기가 나는 것이 특징이라고 볼 수 있어요.
어머, 진짜. 좀 빛이 나. 그리고 좀 더 큰 거는 천사 날개 뭔가 날개 같지 않아요?
네, 맞습니다.
이렇게?
<laughs>
와우.
이게 끝이 아니죠. 체험장 안엔 수족관도 있는데요. 양식장에 없는 다양한 관상어를 볼 수 있는 곳입니다. 오직 이곳에서만 볼 수 있는 물고기도 있다는데요. 바로 특허받은 물고기 검은천사. 품종 개량으로 탄생한 검은 비단잉어입니다. 대표님의 친절한 설명은 보너스! 알고 보면 훨씬 재밌겠죠?
향어는 먹는 거 아니에요?
네, 맞습니다. 식용어입니다.
야, 저 맛있잖아요. <laughs> 오늘 잡아먹진 않을게요.
낚시 체험해서 예, 잡아서 예, 예.
<laughs> 네. 우와, 낚시 체험도 있어요? 진짜요? 재밌겠다. 어디요?
가족과 함께 즐기는 낚시 체험, 혼자 왔지만 저도 해볼게요.
자, 고기를 잡으러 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죠. 자, 이렇게 고기 잡을 때는요, 요 자리가 중요해요. 명당을 찾아야 돼요. 자, 지금부터 집중해서 명당을 한번 찾아볼게요. 자, 아, 여기 느낌이 안 와. 아, 저쪽으로 가볼까?
옹기종기 자리를 잡고 낚시에 열중하는 사람들, 저도 잡을 수 있겠죠?
심기일전. 제발 잡혀라! 들어간답니다.
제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아무리 기다려도 오지 않는 입질.
이게 사람의 인내를 시험하네, 이게. 진짜 먹었어! 이렇게 지금 요 먹이만 먹고 달아났어요. 야, 오늘 낚시 실패. 다음에 저 혼자 여유롭게 와서 해야 되겠어요. 하루 종일. 안 되겠습니다. 가시죠. 아, 포기. 아, 못하겠다. 아우, 허리야, 아우, 허리야, 아우, 허리야.
체험장엔 어린이 낚시터도 마련돼 있으니 걱정하지 마세요. 잡은 물고기는 관상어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. 낚시가 어렵다면 뜰채로 도전하면 되는데요. 금붕어 다 내 거야.
여러분, 제가 장장 1시간을 요렇게 요렇게 당겼는데도요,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. 그래서 여기 왔으니까 이왕이면 물고기라도 좀 잡아가야 되지 않습니까? 저기에서 잡는 거는 먹기라도 하는데 그래도 뭐 여기에서는 관상용이래요. 그거라도 잡아가야죠 뭐. 못 먹어서 아쉽지만 예쁜 물고기들 담아봐야지.
이거라도 못 잡으면 진짜 대박이야. 자, 살살. 요거! 와, 한 번에 성공! 예!
엄마 아빠와 재미있는 금붕어 잡기, 과연 친구들은 얼마나 잡았을까요?
손에 들고 있는 거 뭐예요?
물고기요.
물고기요? 우리 친구가 직접 잡은 거예요?
네.
어디 봐봐, 봐봐. 우와, 너무 예쁘다. 몇 마리 잡은 거예요?
세 마리요.
세 마리! 아니, 물고기 이렇게 잡아본 느낌이 어땠어요?
재밌었어요. 빠르게 헤엄친 애들도 있고 조금 느리게 헤엄친 애들도 있었어요.
어떤 점이 좋아요?
물고기 마을 와서 애기들 이렇게 체험할 수 있고 물고기도 많이 볼 수 있고 평소에 못 해봤던 낚시도 하고 해서 좋은 것 같아요.
물고기가 다양하게 있으니까 물고기 사랑하는데 좋다고 그러는데 나 이거 붕어 갖다 기르려고 사가지고 왔는데. <laughs>
농가들만 가득했던 이서면의 작은 마을이 물고기 체험장으로 변신! 많은 관광객이 찾는 명소가 됐는데요. 6차 산업 발상지로서 자존심을 굳건히 지키고 있습니다. 체험하는 재미, 구경하는 재미, 모두 누릴 수 있는 물고기 마을 꼭 기억해주세요.
물고기를 하나부터 10까지 알 수 있는 완주 물고기 마을. 여러분도 이곳에 오셔서 좋은 추억 남기세요.